아직도 낡은 걸레 물티슈 쓰시나요?
여보, 어머님 댁에 물걸레 청소기 하나 놔드려야겠어요.
듀스핀3 PRO Hello Let's Clean Up. 오픈해 보겠습니다. 설명서, 기둥, 또 기둥, 그리고 손잡이, 조작판, 이건 충전기, 그리고 이건 눈금컵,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망의 본체. 관절 조심, 스트레칭 하시고 조립해 보겠습니다. 조립은 간단해요. 마지막으로 본체와 연결하면 완성! 이전 모델 듀스핀2는 무려 20만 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그 신화를 이어 이번엔 자동 세척과 탈수까지 탑재한 듀스핀3 프로로 돌아왔습니다. 마개를 열고 눈금컵으로 200ml만 넣어주면 준비 완료. 이렇게 제껴주면 전원이 켜집니다. 빨간 버튼은 걸레 회전, 바로 위 버튼은 물 분사. 짧게 누르면 한 번, 길게 누르면 연속 분사. 잘 안 보이죠? 다시 거실로 장소를 바꿔서 한번 제대로 뿌려보겠습니다. 최대 110cm 거리까지 물 분사 가능. 자, 이제 제대로 한번 테스트 해봐야죠. 하나론 부족하죠. 마지막 이 비싼 누텔라. 스푼 들어오세요. 한번 야무지게 퍼보겠습니다. 투척! 아이, 왜 열로 떨어져? 다시 투척! 아이, 이거 마음처럼 안 되네. 이대로는 부족하죠. 이거 누텔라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잘 닦이려나? 아우, 찐득찐득. 그래도 좀 닦이긴 닦이네. 야, 힘이 좋다. 9000rpm급 능동형 AI 모터가 탑재되어 분당 약 240회 회전하는 강력한 회전력으로 찌든 때까지 밀착 제거합니다. 청소 끝! 처참한 몰골. 미안하다. 이제 세척해봅시다. 세척통은 빨간 선까지 물을 채우고 물걸레 청소기를 수직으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세척 버튼을 눌러주면 세척이 시작됩니다. 이제 반대로 돌며 탈수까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오, 이거 좋은데? 초콜릿 폭격의 흔적이 이렇게 뻘겋게. 세척 브러쉬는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해 청소와 관리가 간편합니다. 패드는 좌우 180도, 상하 90도까지 회전, 손 닿지 않는 구석도 요리조리 깔끔하게 닦아냅니다. 단 2kg의 무게라 손목 부담 없이 강력한 세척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속 없이 실제 세척과 탈수 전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다른 물걸레 청소기는 청소는 되지만 걸레 세탁은 결국 손빨래를 해야 했죠. 그런데 이 녀석은 달라요. 세척통에 올려두고 버튼만 누르면 자동 세척과 탈수까지 순삭! 패드를 직접 만질 필요가 없으니 훨씬 위생적이죠. 게다가 브러쉬까지 탈부착 가능해서 세척통 관리도 간단합니다. 20만 대 판매 신화를 이어온 듀스핀의 진화형 듀스핀3 프로, 9월 17일부터 21일까지 오직 홈리듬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가격 혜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